안녕하세요, 경쌤입니다. 오늘은 교우관계로 힘들어하는 아이들, 과연 원인, 결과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 제 교육자로서 견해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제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교우관계로 봤을 때 본인이 놀고 싶어 하지 않는 아이는 그냥 대놓고 안 놉니다. 너 싫어, 너 같이 안 놀아 하는 경우가 좀 많고요. 그리고 이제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성향상 은근히 안 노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랬더니 뭐 대놓고 빼진 않아요, 아이들이. 하지만 같이 하면서 은근히 뭔가 그런 알게 모르게 그런 <laughs> 것들이 많아요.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이제 어머님들께서는 조금 공감이 가실 만한 내용인데, 이제 이건 이제 남자와 여자가 이제 아기 때부터 보면 확실히 다르잖아요. 이제 그런 성향이 어느 정도 나타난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이때 문제는 우리 아이가 혹시나 이제 다른 아이들과 놀고 싶지 않아서 배척을 시키는 아이일 수도 있고 우리 아이가 배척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선 저는 배척을 시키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서 이제 다양하게 이제 뭐 생명 존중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교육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것보다는 이제 배척을 당하거나 조금 소심하거나 친구들이랑 잘 못 어울리는 이쪽으로 접근을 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친구들을 사귀는 것도 사실 자신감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남자아이들은 자신감을 가장 기를 수 있는 게 다양한 스포츠입니다. 그러니까 스포츠를 예를 들어서 아이가 뭐 축구 교실에서 축구를 열심히 해서 거기서 친구를 만들고 거기서 또 축구를 잘해요. 축구를 잘하면 반에서 영웅이 됩니다. 영웅. 그러니까 영웅이 되면 또 이제 인기가 많아지죠. 인기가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자신감은 생겨납니다. 또 이제 뭐 스포츠 자신감을 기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이가 저 스포츠 말고도 뭐 공부를 특출나게 잘한다거나 아니면 글을 정말 잘 읽는다거나 연기 있잖아요. 그 학교에서 연극 활동이나 발표 많이 하거든요. 그런 데 있어서 두각을 나타낸다면 아이들은 저 친구 저런 데서 되게 특기가 있구나 라고 하면서 다시 보게 되고 조금 동경 아닌 동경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특히 또 이제 이때는 여자아이들도 사실 비슷하거든요. 여자아이들도 뭐 운동을 특출나게 잘한다거나 아니면 뭐 자신감 있게 말을 한다거나 이런 게 다 도움됩니다. 근데 여자아이들은 일단 다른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자기 생각을 좀 명확히 말하는 연습이 가장 중요해요. 아이들이 이제 생활하다 보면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가 이제 일반적입니다. 일반적으로 남자아이들보다 같은 또래로 봤을 때 조금 더 논리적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사이에서 논리적으로 말하고 자신의 생각을 분명하게 말하는 능력이 또래에 비해 조금 뒤처진다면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얘기하고 좋은 건 좋다, 싫은 건 싫다, 왜 좋다, 왜 싫다를 분명히 얘기하게끔 집에서도 아이와 함께 평소 대화할 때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제가 말한 남자아이, 여자아이 둘 다 공통점은 자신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신감을 기를 때 뭐 스포츠, 뭐 말하기 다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이제 집에서 조금 아이가 주도적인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집에서 어떤 일을 결정을 할 때 아이를 너무 이제 배척하지 마시고 아이가 조금 결정할 수 있는 부분에는 선택권, 주도권을 줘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 아이가 뭐 집에서 이제 부모님, 어떻게 보면 되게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끔 어려울 수도 있는 존재잖아요. 왜냐면 어른이고 조금 혼나기도 하니까. 그런 부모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형성하고 거기서 자기 의견을 명확히 전달하고 결정권까지 얻게 된다면 아이는 뭐 친구들 사이에서는 정말 큰 문제 없이 잘 적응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때 중요한 건 규칙은 꼭 지켜야 됩니다. 아이가 뭐 떼를 쓴다고 들어주는 건 안 됩니다. 왜냐면 집에서 떼를 많이 쓰는 아이들은 친구들 사이에서도 비슷한 행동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명확하게 이야기할 때만 아이의 요구가 들어지도록 꼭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공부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